마르크스·엥겔스 저작선 고타강령 비판 삼. 독일 노동자당은 사회문제 해결의 길을 모색하기 위하여 근로인민의 민주주의적인 통제하에 국가의 협조를 받는 생산협동체를 건설할 것을 요구한다. 생산협동체들이 공업과 농업에서 대규모로 가동되어 그것들로부터 노동 전체의 사회주의적인 조직이 생겨나도록 해야 한다. 라살레의 철의 임금법칙의 뒤에 이어서 그 예언자의 구원책이 제시되고 있다. 그 길이 훌륭하게 모색되고 있는 것이다. 현존하는 계급투쟁 대신 신문기자투의 문구, 해결의 길이 모색되고 있는 사회 문제가 나타난다. 노동전체의 사회주의적인 조직은 혁명적인 사회 변혁 과정으로부터가 아니라 생산협동체들에게 베풀어지는 국가의 협조로부터 생겨나며 이 생산협동체들을 가동시키는 것은 노동자가 아니라 국가이다. 이것은 그야말로 라살레다운 상상으로서 새 철도처럼 새 사회도 국가를, 아, 국채를 가지고 건설할 수 있다는 것이다. 그러나 그래도 얼마쯤은 구, 부끄러웠던지 국가의 협조를 근로인민의 민주주의적인 통제하에 두고 있다. 첫째, 독일에서는 근로인민의 대다수가 농민이지 프롤레타리아트가 아니다. 둘째, 민주주의적이라는 말은 독일어로 번역하면 인민이 지배하는 이라는 뜻이다. 그러면 근로인민의 인민이 지배하는 통제란 도대체 무엇이, 무슨 말인가? 더구나 국가에게 이러한 요구를 제기함으로써 자신들이 지배 권력을 틀어쥐고 있지도 않고 또 그런 만큼 성숙하지도 못했다는 것을 충분히 자각하고 있다고 실토하는 근로인민, 쌍가로 독일 인민을 비꼬는 말 역자의 경우에 루이 필립 시대의 비세가 프랑스 사회주의자들에 맞서 작성했던 처방, 또 공장파의 반동적 노동자들이 채택했던 그 처방을 놓고 여기서 상론할 필요는 없다. 우리를 자극하는 주요인은 그들이 이 특제 묘약을 강령에 써넣었다는 사실에 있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대체로 계급운동의 입장으로부터 종파운동의 입장으로 되돌아간다는 데에 있다. 상론.
상론은 상세하게 논한다. 뭐 그런 뜻인 것 같습니다. 노동자들이 사회적인 규모로 또 우선 자기 나라에서 따라서 민족적인 규모로 집단적 생산의 조건을 조성하려는 것은 그들이 현재 생산 조건을 변혁시키기 위해 투쟁한다는 뜻일 뿐이며 국가의 협조에 의한 협동조합의 건설과는 아무 상관도 없다. 그리고 요즘의 협동조합에 관해서 말하자면 그것은 노동자들 자신의 독자적인 창조물로서 정부나 부르주아들로부터 어떠한 보호도 받지 않을 때에만 가치가 있다. 자주.